기름을 왜 걷어내?
오, 아까 엄마가 이거 고기 볶을 때 기름 아무것도 안 넣었지?
응. 엄마 뭐해?
아, 미역국 끓이려고. 미리 불려갖고 씻었는데 이게 좀 크기가 커서 좀 이렇게 잘라서 먹기 좋은 크기로다가 잘라서 쓰려고.
미역은 얼마나 불려?
한 사십 분 정도 불리면 이렇게 부드러워지거든?
응.
그럼 깨끗이 씻어가지고 물기 빼서 이렇게 큰 것만 좀 잘라가지고 하면 돼.
양이 많은데 이게 몇 인분이야?
이거는 우리는 식구들이 다 모여서 먹을 거라서 한 십오 인분 기준으로 한 거거든?
음, 음.
삼백 그램.
삼백 그램 정도?
어.
엄마, 근데 소고기를 엄마는 기름에 안 볶아?
어. 왜냐면 이거를 고기를 푹 익혀갖고 미역하고 볶아야 되니까 엄마는 그냥 기름 안 두르고 이렇게 해서 그냥 볶아.
음. 아, 어차피 약간 고기에도 기름이 있으니까?
음, 여기 고기에 저기 기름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볶아가지고 미역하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또 볶아.
음. 그럼 좀 더 담백하긴 하겠다.
음, 이제 여기서 고기에서 좀 빨간 물이 우러날 수 있어서 그냥 이렇게 해서 볶아서 고기가 웬만큼 익으면 핏물이 막 뜨잖아.
음, 음, 음,
그래서 물부터 붓고 끓이다가 이제 미역을 넣지.
음. 이거 얼마나 이렇게 볶아야 돼?
고기 피가, 이게 핏기가 조금 어느 정도 가실 때까지.
음, 마늘,
음, 한 스푼. 이 정도?
마늘 한 스푼.
음, 한 스푼. 나중에는
음, 이건 뭐야?
집간장. 이거 엄마가 담은 거 집간장.
어,
요거를 한 세 스푼 넣을 거야.
음, 음. 마트에서는 집간장 못 해먹는 사람들 때문에 뭘 사야 돼?
국간장 팔어. 응, 국간장이라고도 해, 집간장을.
국간장. 어느 정도 핏기가 가신 거네?
음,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핏기가 없으면 미역을 넣고 볶을 거야.
미역을 이렇게 바로 투하는 거야?
아, 이게 고기 웬만큼 볶아졌으니까 핏기가 가셨어.
어,
그래서 미역하고 이렇게 한번 더 볶아주려고.
음. 이렇게 미역 넣고서는 어느 정도 볶아야 해?
한 조금만 볶다가 이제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해놓고 물을 부을 거야.
물.
음, 국물을 잡아야지. 아, 저기 멸치 액젓을 엄마는 이걸로다가 한 두 스푼 정도 넣거든?
음,
어, 이렇게 두 스푼.
오케이. 그러고 조금 더 볶아줘.
음, 조금 더 이렇게 볶다가 이제 물을 잡을 거야.
음, 물을 잡는다는 게 뭘 잡아?
음, 물을, 어, 물을 넣는다고.
물을 넣는다고? 엄마, 물은 그러면 몇 리터 넣어야 돼?
응? 글쎄, 엄마는 이거 한 삼천 씨씨 정도 될 걸, 색, 삼 리터 정도?
삼 리터?
음, 우리 열다섯 명 정도 먹을 거라서 좀 물을 많이 잡아야 돼.
오,
이렇게 해서 이제 푹 끓여야지.
얼마나 끓여?
아, 센 불에다가 해서 이게 펄펄 끓으면 중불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더 끓여야 돼. 지금 이게 펄펄 끓기 시작하고 나서.
아, 센 불에 펄펄 끓으면 중불에 십오 분 정도 더 하라 이 말인 거지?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거품이 올라오면 그거 걷어내야 돼.
거, 아, 거품도 올라와?
끓고 나면. 이게 이제 거품이 생기지.
음,
그럼 걷어내야 돼. 그 거품을 건져낸다고.
음. 엄마, 미역국 이제 팔팔, 이제, 이제 중불로 줄이면 돼?
응? 어, 이렇게 팔팔 끓지?
음.
이렇게 하면 중불로 다 이제 이렇게 할 거야.
중불로 하고 십오 분 더 해주면 되는 거지?
어, 십오 분 정도.
알겠어. 알겠어요.
음.
기름을 왜 걷어내?
오, 아까 엄마가 이거 고기 볶을 때 기름 아무것도 안 넣었지?
응,
근데 여기 고기에서 기름기가 있기 때문에 그냥 볶았잖아.
응.
이렇게 생겨, 기름이. 이걸 걷어내는 거야.
아, 지금 보여줘. 아,
이 미역 이렇게 펄펄 끓을 때 이렇게 이렇게 가 해갖고,
고, 이, 근데 고기 기름을 왜 걷어내?
어, 이거 소고기에서 기름이 나오는 거 이거가 나중에 식으면 하얗게 되잖아. 굳어버려, 하얗게.
아,
그러니까 이렇게 걷어줘야 돼. 지저분해.
아, 동물성 오일이라서?
응, 응. 이렇게 걷어줘야 돼. 깨끗하게. 그래야지 미역국이 맛있게 깨끗하게 나와.
음, 엄마 근데 건버섯 빼야겠다. <laughs> 반응 안 해도 돼, 엄마. 응, 해. 엄마 뭐해?
아, 이거 시크릿 코인인데 하나 정도 내가 넣으려고. 미역국 맛있더라고.
아, 원래 또 고체였는데 항상 가, 난 가루만 봤는데 엄마가 부신 거였어?
응.
아, 이 시크릿 코인 이거를 몇 개 넣어, 엄마는?
한 개.
아,
이렇게 하고 소금 간 해야 돼. 간장으로 이게 봐서 간을 이렇게 보고 싱겁잖아.
음, 음,
그러면 집간장을 조금 더 넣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음.
그리고 소금.
집간장 한 바퀴? 방금 넣었어?
아니, 이거 간을 봐야지 일단. 이렇게 해서 간을 보고, 이렇게 해서 간을 보고 싱겁다 싶으면 집간장이나 소금으로다가 간을 하면 돼.
어, 어, 어.
이제 소금 간 조금 더 해야 되겠다.
음. 원래 소금 한 번도 안 들어갔었으니까 이번에 넣는 거네.
음, 조금만 넣으면 될 것 같아.
얼만큼?
한 반 스푼 정도?
반 스푼?
응, 요 정도.
한 스, 한 스푼 같은데.
요 정도 반 스푼.
오케이.
끝.
그러고서 이거 놓고 그냥 바로 끄는 게 아니라 좀 더 끓여?
아니야, 이제 얼추 다 끓었어. 간 맞췄어.
근데 참기름 같은 걸로 마무리 안 해도 돼?
음, 참기름 안 넣어도 이거 기름이 많이 뜬데 참기름을 왜 넣어?
왜? 아, 그치. 좀 더 풍미를 위해?
음. 아니, 그거는 바로 먹을 때는 참기름을 넣는데, 바로 안 먹고 이렇게 좀 저기에서 하는 거는 기름을 안 넣어.
음.
이렇게 기름이 생겨갖고 이거 걷어내야 될 판인데 참기름을 넣으면 안 좋지.
아. 그러면 이거 내일 어차피 먹을 거니까 한 번 더 끓이면 더 맛이 깊어지겠네?
그렇지.